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. 부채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이른바 깡통주택이 부산에만 이만 가구가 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대부분 임대사업자가 소유한 주택인데요. 대규모 보증사고가 날 경우 전세사기 피해도 우려됩니다. 박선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부산 일대에서 오피스텔 세입자들에게 육십억 원이 넘는 피해를 준 부산판 빌라왕 사건. 피고인에게 일 심에서 징역 육 년이 선고됐지만 검찰은 전세 사기를 엄벌해 예방할 필요가 있다며 항소를 제기했습니다.
저는 일억, 일억 천만 원이라는 돈 삼십 년 동안 갚아나가야 되는데 가해자는 육 년이라는 죗값만 치르고 나면 이제 뭐 나오고 나면은 끝인 거잖아요.
이 같은 전세 사기나 보증사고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부산 지역 깡통주택이 이만 천육백사십팔 가구로 집계됐습니다. 부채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주택인데 계약 만기 때 전세보증금을 제대로 돌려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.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허영 의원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부산에서 부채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, 구십 퍼센트 미만인 주택은 육천사백여 가구, 구십 퍼센트 이상은 만 오천 가구가 넘었습니다. 이 가운데 임대사업자가 소유한 깡통주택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고 전체 보증금이 일조 팔천억 원이 넘습니다. 전국에서 서울과 전남에 이어 부산의 세 번째로 깡통주택이 많았습니다. 실제로 부채 비율이 구십 퍼센트 넘는 깡통주택의 보증사고율이 올해 유월 말 기준으로 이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. 다섯 곳 중 한 곳이 전세 보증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한 겁니다.
지역의 임차인들에게 계약 내용 및 거주주택 정보를 안내하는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. 또 보증사고 예방 전담 조직을 구성해서 관리감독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.
다주택 임대인의 주택 임대사업자 등록을 의무화하는 등 대규모 전세 사기를 막기 위한 제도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선자입니다.